거점 맵이라.
네, 디바를 하겠습니다.
뭐하지? 한조 해야겠다. 아, 우리 팀 힐러 없네. 아이.
내가 해줄까?
또 있는데?
아, 아 있긴 있는데 믿을만 말 믿을 만한 힐러는
있는데? 저거 저, 저, 저 힐러가 있...
저거 힐드가 아니고 쉴드라서.
음, 힐도 아니고 쉴드라서
아, 또 믿을 만한 힐러 또 내가 해줘야겠구만. 어쩔 수 없네.
이미 이미 있잖니. 안 해도 돼.
간판에 해줄게.
응, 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
안 해도 된다고.
자, 이번에 이깁시다, 우리.
로드 후주 출격.
어디서 나오는 거야?
저희 이거
여기.
저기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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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가 보여줄게.
지켜야 돼요.
저기 저 앞에 보여? 저기서 나와.
요거 요거. 저기 있다.
응.
저기 빨간색.
저기 쪽에 나와.
덧 깔래, 덧.
리퍼, 일단 리퍼 보이고요, 여러분들. 리퍼.
메르시 있고.
한번 더 날려볼까요? 아니다.
시작을 어디서 했어요?
덧.
일.
아, 뭐야.
아, 나 못 얼었어, 얼었어.
하늘에 누구 있었는데?
리퍼 뒤에 따라왔다. 잡아줘요, 리퍼!
아!
어, 어, 이게 메이 트롤이다. <laughs> 개꿀.
아, 메이 상대편인데? 왜 저기다 섰지?
그러니까요.
그래, 바스티온은 이렇게 잘라야지. 잘한다, 리퍼. 저런 거 우리 편이.
아, 뭐야.
어, 잘못 왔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나이스 잡았고 리퍼 잡았고.
순간이동기 벌써 됐네. 여러분, 집에 순간이동기 있을 테니까 그거 타고 오세요.
아, 살려줘!
네.
날려버려.
너 순간이동기 누가 썼어?
이게 좀 막혔는데.
게이드?
뭐야.
아까 그 친구.
아, 나 얼었어.
궁 쓸까?
오 카미오.
아, 살아냈어.
가미카제.
메르시가 살렸어.
어허, 한명 잡았고 회복요.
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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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
아,
오호, 좋아, 잘 막는다.
예.
이러다가 아까 우리 밀던 것처럼 한 번에 확 밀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됨.
오. 오, 들어갈래.
어딜?
살았다.
메르시 뭐하냐?
나이스!
위에.
으아, 세 대. <laughs> 아, 깔끔하게 세대 맞고 터졌네.
위에 어디?
아, 위에 파라, 으아!
아, 공 너무해.
두 대, 세 대, 펑.
한 대만 치면 되는데.
괜찮아, 우리 죽어도 돼요.
아,
죽어도 되니까.
회복킷이 뭐야?
확인 바랍니다.
아, 언제 썼지, 쟤? 못 봤는데.
뒤로 가서. 아, 뭐야, 우리 팀이잖아.
위에 메이 있는데?
아, 뒤에, 뒤에! 아이, 뭘.
아,
와, 좋아. 아, 아깝다.
뭐야?
겁나 많이 잡았는데? 여러분 다 죽였습니다, 제가.
예!
위에 메이
그냥 이를 모르겠어.
얼어버렸다. 냉동돼지.
어딨어, 어딨어. 아, 아직 안 만들어졌구나, 포탈이.
아, 힐이, 힐이 고파. 아야!
역시.
나이스당! 죽였당!
어디서 맞은 거지?
오! 오!
뜻도야, 잡자.
어, 미치! <laughs>
안 될 것 같다. 뜻도야, 빼라!
으아!
베이비.
아, 안 돼!
베이비.
아, 메이가 있어, 여기.
와, 잘 쏜다, 얘.
아, 나 뭐야? 저 정크랫 죽은 거야? 파라구나. 아, 파라 개사기야. <laughs>
왼쪽 루시오.
어? 아까 힙합 없었나? 없구나. 걸어오는 거 보니까.
나 지금 디반가? 이야! 음, 고마워.
망했다리!
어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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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가라, 로드 호즈, 막아! 몸으로 비벼!
로드호즈!
헐, 어쩌다 보니까 또 이쪽까지 밀렸네. <laughs>
좋아.
제가 잡았습니다.
올라가.
아, 뭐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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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석양이 진다.
어, 어떻게 올라가는데?
<laughs> 아, 저기서 궁을 쓰네.
망했다리.
네가 이걸 캐리를.
망했다리.
뭐야, 왜 여기서 생겨? 여기 어디야?
야.
아, 궁 쓸걸!
아, 나 죽는다.
포탈 열렸다. 뭐야, 씨, 포탈 왜 여기 열었어?
안 돼! 힐 없나? 여기 있다. 아, 이렇게?
망했어 우리. 못 이겨 이거. <laughs> 우린 질 거야.
탈출.
여러분, 차, 차 근처로 가세요. 차 근처로. 가능하면.
예, 좋았어.
죽였다. 왕, 뒤에서.
뭐야?
잡았지롱.
어, 위에, 위에, 위에.
어딨어 어딨어.
이런
이쪽에.
이 층, 이 층, 이 층.
야비한 자식.
터진다. 여긴 안 죽나?
아!
와, 이게 뭐야? <laughs> 오케이, 크게 한번 밀자. 궁 한 번으로.
다리.
터트려! 그렇지!
찍었다!
아, 조금 아깝다.
이씨, 저기 너무 많아.
나이스! 세 명 잡았고요. 앙 오지고요. 인정띠.
아, 그, 자낫게. 자낫게 가그.
여기는 어디야? <laughs>
오! 두 마리가 뛰어올랐다.
아, 진짜 저기는 맵이 어딘지 모르겠어. <laughs> 아, 띠로리야.
아, 어지러워.
이쪽인가 보다.
그거 같아. 재밌어. 좋아.
아, 어렵다리!
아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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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 뒤에 리퍼.
살려줘!
뒤에였구나.
살았다. 예, 개 잘했다, 방금.
여러분, 빨리 저희 금메달에 넘어서세요, 여러분들! 네.
나 은메달 내기 너무 억울해.
<laughs> 난 금금금금, 금금금금금금.
<laughs>
힐이 없어.
음,
우리 서포터 없네, 그러고 보니까.
내가 해줘.
와, 뭐야, 얘 너무 아픈데?
안녕. 아,
와, 쟤한테 죽네, 계속.
음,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 아,
아, 옆에! 아, 얘 계속 보고 있었는데.
아, 뭐야, 나 진짜 뭐한, 뭐에 맞고 있는 거야?
아잉?
살리려 해도 죽어버렸네.
그렇게, 안착.
와.
또 졌어.
헤베.
안착.
또 졌어.
이번엔 세 번째 진다고.
우리 그래도 어제 많이 이기지 않았나?
뚜!
오.
뚜!
뭘. 보자.
또, 또.
뭐야, 못 맞추는데? 아, 맞.
뭐지 이거? 아, 공이구나.
아, 아.
<laughs>
아, 궁이 제대로
아,
음.
들어갔구나.
근데 <laughs> 저거 초반 처음에 좀 부끄러울 쯤.
어, 살짝.
음.
엥? 우리 팀 하이라이트 뜻도 줘야 되는 부분 아니냐?
서포터 줄까?
엥?
그래도 서포터가 있는데 나머지는 서포터에 몰자.
그래.
응. 나 소버터 줄까 하다가 너무.
서포터 나.
<laughs> 우린 다 그 편?
아,
<laughs>
어,
쿵쿵쿵.
자, 여러분들 이거는 입구까지 달려가지 마여서 적들한테 우리 모습 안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. 캐릭터 바꿔오면 안 되니까 멀리서 그냥
여기, 여기가 입구 세 개죠?
어, 세 개.
두 명, 어, 두 명씩 맡으면 되겠다. 제가 제일 오른쪽으로 갈게요.
일단은 입구에서 우리 얼굴 보여주지 마. 멀리서 시즈 모드.
이거 겐지 나오면은 팅팅팅팅팅 다 팅일 텐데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.
이거 시즈 모드 바꿔 때려야 좋은 거예요?
어, 그러면은 되게 세.
어떠, 어디다 막아야 되는 거지?
아무데나 받고 싶은 데다가.
님들 어디 있어요?
아, 어딨어?
입구를 모르겠어. 입구가 세 개라면 세 개.
뭐야, 왜, 왜 여기를 오지 못해, 사람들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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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<laughs> 나 있는데, 나 있는데.
아,
여기 저쪽.
저기 정, 저쪽에 옵니다. 적들 옵니다.
어디, 어떻게?
아 거기 너무 대놓고 있는데? 에린 거기 말고요. 거기 말고요. 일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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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안 돼, 너무 깊이 들어갔어. 에렌님, 너무 깊이 들어갔어.
나, 나 어디로 가야 되는데?
맨 오른쪽 한 명 와주셔야 돼요.
여기?
아 나 맞았어. 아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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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안 오는데?
어째 킬이 안 나는구만.
상대가 안 나와. 아, 위도우 있다. 한존지, 위도운지.
어, 이거지?
나도. 아,
어, 오른쪽은 거의 나오지도 못합니다.
안 나오는데?
아, 뭐야.
상대도 뭔가 조합 이상한데? 삼 위도우야.
아, 조졌다. 위도우메이커에 뚫린다. 아!
아!
<laughs>
캐릭터 바꿔야겠다. 아닌가? 바꿀 때가 아닌가?
바꿔야지, 바꿔야지. 망했어. 바꿀 때 됐어.
오케이, 오케이. 파라 갑니다. 파라.
되고 있는 거 맞나?
바, 바꾸셔야 됩니다.
뚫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빨리 바꿔요. 캐릭터 바꿔요.
안 뚫리고 있는데? 나 완전 잘하고 있는데?
아, 진짜?
나도.
그러면 해도 돼. 그러면 해도 돼.
나도 그러고 있긴 한데
우리 쪽은 망했어.
아!
<laughs> 죽을 때 소리 마.
안 해.
아! 아!
응, 안 해.
뚫렸어.
위도우 궁 든나봐.
솔저 재밌다, 솔저. 솔저 하셈 다들. 솔저 꿀잼.
맞아. 솔저 재밌어.
그렇게 솔저 할, 하라고 하라고 할 땐 안 하고 지금 와서
야하!
어디야?
그래도 오 킬 했다, 나는.
아!
어, 너무 야해.
<laughs>
에레님.
<laughs> 너가 의식하니까 너 그러잖아!
에레님.
아니, 이게 와가지고.
잠깐, 우리 서포터 없어요, 여러분. 서포터 없어요. 서포터 없어. 서포터 없고 탱커 없어요, 조합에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제가 탱커함. 서포트 해줘요.
지금 죽는 사람이 서포터 합시다. 바로 빨리 죽는 사람.
저 탱커함.
응.
어, 죽였다. 망쳐.
깜짝이야.
아이고.
오이, 예, 요, 나 얘 궁 좀 써봐. 오!
밀어, 밀어, 밀어. 차 붙어, 차에 붙어. 차에 붙어.
어, 귀엽다, 또.
또또야.
아, 뭐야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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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뭐야?
인생.
뒤에, 뒤에, 뒤에.
윈스턴한테 깔려 죽었거든요? 뒤에서.
나이스.
내가 안 해.
위에 위도우 메이커 있나봐.
아, 뭐야, 힐러 아무도, 내가 먼저 죽었잖아. 내가 합니다.
음, 너가 힐러해.
<laughs> 제가 합니다.
어?
제가 힐러 합니다.
힐러해. 힐러해.
야.
아직까지 저격기, 저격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 겐조 같은 거 하면은
차 옆에.
아우, 따끔.
좋은데, 지금.
이리 와서 치료받아. <gasps>
위쪽에 여러 명 있거든요?
아. 이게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아파라.
Yes. 죽였다.
파라 한 명 더 있을 텐데, 파라 어딨지? 파라 빠졌나? 파라 빠졌나 보다.
유요.
아, 용.
아래 한조 고?
아.
왼쪽에 한조 있다는 건데?
한조 어딨어?
뭐야?
한 잡았어요?
아유.
안조 잡음.
오케이.
윈스턴, 윈스턴 들어왔어요. 윈스턴!
시즈 모드.
달려줘. 고릴라 왔어.
우와.
나이스.
힐라.
위에, 위에, 위에.
아, 파라.
파라 궁인데 다 가시면 어떡합니까?
덤벼.
정의, 정의.
고릴라! 고릴!
아, 고릴라 미친.
뒤에 고릴라.
고릴라. 변신! 음. 뭐야?
고릴라.
헐. <laughs> 옆에 있잖아.
으아, 아, 뭐야! 으아, 깜짝이야!
바꿀 때가 됐네.
안쪽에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
안에 있다.
암살자도 많으니까 겐조로 꼴 빨아야지, 이제부터.
예.
뭐야, 잡았네?
저기 둘 숨어 있어요? 아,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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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너무 과감하게 들어.
또, 또 거기 위험?
이미 죽었다.
음흠.
와.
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, 쟤 갑자기 어디서 떨어진 거지? 아, 여기서 튀어나왔구나.
아, 원숭이.
헤이.
그,
알았어.
아, 위에, 걔 위에, 왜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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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뒤쪽.
잡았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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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, 봤어.
잡았어요?
응. 오, 저.
앙, 이모지.
에레님.
네? 나 어디 있어?
그렇구나.
여러분 참이세요, 참이세요. 여유 있으신 분 참이세요. 이 게임은 차를 미는 게임입니다.
네.
한조공 조심, 한조공 조심.
에이, 죽었다. 나만 죽었다.
한조공 조심. 핵.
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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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냥.
호호, 잡았고.
와, 근데 파라 진짜 아프다.
너무 아파.
파라는 서포터가
아니, 회복하는 거 보소.
어, 이게 미쳤나봐, 진짜, 이 원숭이.
아, 이건 고릴라 새끼야. 야, 이 미친놈아!
이렇게 나 힐, 나 힐, 나 힐, 나 힐, 나 힐.
오케이.
뭐야, 이거 진야타 한 사람밖에 힐 못 줘요?
어.
응, 스포츠로 주는 것만 할 수 있어. 나머지는 다 공격.
이렇게 평화로워요.
안쪽에 있어요, 조심.
원숭이 유리 건물 안쪽에 있는데 원숭이?
아, 또 원숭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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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또, 또,
뺑소니!
어딨어? 에이씨, 망했네.
아, 여기 둘. 저희 진영 안에 둘. 미링고 쪽에 둘.
아, 젠야타 때문에 미치겠네. <laughs> 피 좀 깎이면 차가지고.
여기 바로 앞에 있다. 또야. 왼쪽에. 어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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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, 또.
잘 킬이 안 나오네.
아, 파라 개 잘하네. 나 파라한테 몇 번을 죽는지 모르겠어요.
응, 파라 잘해. 여기 근데 여긴 어디야?
헐.
우리 사십 초 남았는데 막을 수 있을까?
우와! 아, 여기 맥크리도 있다.
여, 여기 어디야 도대체?
어, 우리 안 건물 지금 이 층에 맥크리랑 같이 있어요.
저,
파라랑. 어디까지 갔어, 여기?
예.
이게 누구야? <laughs> 후지야! 후지야, 어디가 있어, 너?
응?
아닌가? 시작 지점인가, 여기? 아, 시작 지점이네.
와, 이게 지금 엄청 많아.
아니 여기 도대체 어디야?
에렌님, 이 건물 아니에요. 이 건물 안.
아, 이건 아니에요? 아, 여기다.
어, 원숭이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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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, 힐. 아, 아.
어디 갔어, 여기서?
파라, 파라, 파라. 차 밀어요, 차.
수비 막아, 차 밀어, 차 밀어, 차 밀어, 차 밀어, 차 밀어.
그렇지.
이득, 게이득. 뭐야, 추가 시간 있네?
뭐야, 추가 시간 뭐야? 왜? 내,
안 돼, 추가 시간에, 어, 다행이다.
하!
승리!
이모테이!
오, 계속 이긴다, 또. 아, 있어.
그래, 쟤, 자, 쟤 잘했어, 쟤.
파라 잘해. 나 파라 엄청 세다고 처음 느껴봐.
아, 이때 나 죽었을 때구나.
한 명, 두 명, 세 명.
안 돼, 뜻도야.
와.
뭐하냐, 뜻도야.
<laughs>
아, 뭐하냐, 뜻도야.
뜨또샷. 밀리 파이널 블로스 뭐냐? 아, 근접 공격으로 끝장낸 거 비율인가?
와, 오십 퍼센트? 완전 잘했네.
음.
파라 잘한다.
우리 핵막.